구별된 길, 구원의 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저희들은 교회에 다닙니다. 교회 다니면서 제일 어려운 일이 뭔가 <clears throat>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에게도 물어봅니다. 뭐가 제일 어렵습니까? 전도하는 것이 제일 어렵다 얘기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전도가 부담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전도하는 게 부담이 됩니까? 우리가 믿고 있는 심판과 구원의 관점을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삶과 죽음에 대한 깊은 주제를 놓고 대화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칫 잘못되면 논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가능하면은 전도하는 것을 전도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느끼는 게 당연합니다. 특히 가까운 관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은 더 부담이 됩니다. 예를 들어 믿지 않는 부모님에게 어머니, 아버님, 예수님 믿어야 하나님 심판 피하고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반대로 부모님이 신앙이 있다면 장성한 자녀에게, 믿지 않는 자녀에게 복음 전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얘야, 예수님을 믿으면 좋겠구나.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란다. 믿지 않으면 하나님께 심판받고 지옥 갈 수밖에 없단다 라고 말하면 자녀들이 뭐라고 반응하겠습니까? 아마 이렇게 반응할 것 같습니다. 에이, 어머니, 그건 다 미신이에요. 지옥이 어디 있어요, 지옥이. 교회에 나오라고 목사들이 꼬시는 말이에요. 헌금하라는 수단일 겁니다. 어머니 이제 교회 가지 마세요, 이제. 왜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이 세속적인 사회입니다. 하나님 없는 사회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회에서 자기 혼자 거룩함을 지키는 것도 어려운데 믿지 않는 사람에게 거룩함을 지키는 삶을 살라고 권하는 것 어찌 쉽겠습니까, 여러분? 어려운 일입니다. 전도는 단순하게 그냥 말만 던지는 것이 아니라 이 부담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감찰하고 있다고 얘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은 죄를 인정하고 회개해야 되고, 또 우리 죄를 대신에 돌아가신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해야 되고, 그 예수님 믿고 나서도 하나님 백성으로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라고 메시지를 다 전해야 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토탈적으로 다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전도하는 사람이 많아져야지 희망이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전도하려면 이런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세상을 썩지 않게 경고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잘못 가고 있으면 바르게 살아라, 거룩하게 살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전도하는 사람이 사라지면 이 세상에 희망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소돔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심판을 받아서 멸망합니다. 이 성은. 그런데 이 성의 사람들에게 거룩한 삶을 살아라고 전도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겁니다. 이 소돔성에 전도의 책임을 진 사람 누구일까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 알고 하나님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바로 아브라함 조카 롯입니다. 롯이 이 소돔성의 영적인 책임이 있는 사람입니다. 사실 하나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롯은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물과 목초지가 풍부한 소돔으로 이주했습니다. 그 후에 그가 이 소돔성에 있는 쾌락과 즐거움과 풍요의 문화에 적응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신앙이 약해졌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 대해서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은 거예요. 이 소돔성 사람들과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말하면 싫어하니까 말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좋아하는 얘기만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과 어울려야 되잖아요. 차츰 그들의 사상과 문화에 동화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롯은 입을 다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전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멸하시려고 천사들을 보냈습니다. 그때 이 롯의 가족 중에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고 그렇지 못한 자들이 있습니다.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 롯의 가족들의 행위들을 볼 때, 신앙에서 볼 때, 아, 롯이 정말 입을 다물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 롯의 가족의 신앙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가족과 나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롯입니다. 그는 침묵한 전도자입니다.
세상과 타협한 어중간한 신앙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 성문에 앉았다는 것은 그가 소돔성에서 인정받는 지도자가 되었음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성문은 재판과 중요한 결정을 하는 장소입니다. 이 소돔성 도시의 권력과 영향력이 집중되는 곳이 소돔성 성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기로 작정한 불의의 도시 소돔성의 지도자가 되었다는 사실은 롯이 소돔에서 출세하기 위해서 신앙을 타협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마음을 얻어야지 지도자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지금 지도자들, 대통령이야 국회의원들, 권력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사람의 마음을 얻어야 되잖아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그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을 해주면 됩니다. 싫은 말 하면 누가 좋아서 자기 지도자를 뽑아줍니까? 칭찬하고, 아, 잘한다, 잘한다 박수 치주고 맞장구 치면은 여러분 인기가 있습니다. 또 잘못된 일은 못 본 채 하고 무엇이라도 한 개 더 주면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습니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싫어하는 말을 하면 인기가 막 떨어집니다. 그렇게 살면 안 돼. 소돔성 민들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 심판받습니다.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막 성행위를 하는 것, 이 성폭행입니다. 하나님 불로 멸하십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소돔성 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심판이 가까이 왔습니다. 가까이 왔습니다. 바로 사세요. 여러분, 이렇게 성문에서 <laughs> 얘기하면 인기가 있겠습니까? 인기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 말대로는 아주 불쾌해할 것입니다. 아니, 낯선 놈이 우리나라 이주해와갖고 엉뚱한 소리 하고 있다고 한 소리 할 겁니다. 여러분이 속한 단체나 직장에서 여러분이 예수 믿는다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좀 이상한 행동할 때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좀 바로 사세요. 정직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반응이 옵니까? 냉소를 할 겁니다. 그러면서 비웃을 겁니다. 너나 잘해라. <laughs> 너나 잘해라. 라고 공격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인기가 없습니다. 인기가 없는 말입니다. 이 사람들의 이 인기를 얻으려면 그들 눈치를 봐야 돼요. 성경에 보면 사울왕이 이 사람들 눈치를 봤습니다. 그들 인기를 얻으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짓을 자기가 했어요. 사람들한테 인기 얻으려고. 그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길보아산 전쟁에서 패해서 자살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비참하게 멸망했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웠는데 그는 착각한 겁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왕으로 만들어주니까 자기 인정해주니까 왕이 됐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운 것이 세워서 왕이 된 것입니다. 이것을 놓칠 때 멸망하는 것입니다. 롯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성문에 앉기 위해서 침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지 않은 것입니다. 세상의 거룩한 삶을 요구하지 않은 것입니다. 롯 자신은 하나님 알고 있잖아요. 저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이 소돔성에 들어가서 그들과 같이 살면서 어중간한 신앙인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히 타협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인은 섞이면 안 됩니다. 뭐 아니면 도입니다. 이것 저것 안 됩니다. 여러분, 세상과 타협하면 안 됩니다. 이 롯이 타협한 거예요. 그러니 타락하는 것입니다. 천사가 롯의 집에 들어와서 쉴 때입니다. 이 사실을 안 소돔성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몰려와서 젊은 남자 모습으로 온 천사와 상간할 테니까 내놓으라고 협박하고 요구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상간하겠다는 <clears throat> 이 단어를 히브리 NIV 영어 성경에 이렇게 번역해 놨습니다. 너무 잘 알기 쉽게 번역해서 제가 인용하겠습니다. Have sex with them 이라 되어 있습니다. Sex with them 이라는 거예요. 남자들이 남자의 모습으로 온 천사들 향해서 have sex with them, 그들 내놓아라, 우리 섹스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성관계를 맺겠다는 거예요. 이 소돔의 죄가 동성애 그리고 약한 자들에 대한 폭력입니다. 내놓지 않으면 문을 부수고 나서 빼들어가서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는 이 폭력이에요. 이 강한 자가 억압한 약한 자를 폭력으로 생각하는 이 불의입니다. 마치 창세기 6장의 타락한 세상을 보는 듯합니다. 그들도 자기 마음에 드는 여자들을 다 취했다고 하잖아요. 누가 마음에 드는 여자 마음대로 취할 수 있습니까? 힘센 사람. 힘 있는 자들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회, 타락하고 폭력적인 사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물로 심판하셨습니다. 홍수로 심판시켜버렸습니다. 이 소돔은 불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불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때 이 롯이 소돔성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7절에서 8절입니다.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여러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제가 암만 읽어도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란 롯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들을 꾸짖어야 옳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형제들아 라고 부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소돔성의 지도자잖아요. 그들의 지지를 받아야 지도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형제들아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해결책으로 제약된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자신에게 시집가지 않은 두 딸이 있는데 이 천사 대신에 내 딸들 데리고 가서 성폭행 하든 말든 알아서 하라고 한 것입니다. 천사들 보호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기의 딸들 희생시키는 것 말이 됩니까? 자기 딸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가족을 희생시켜도 되는 겁니까? 정의와 공의를 상실한 사람들 말을 누가 따르겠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가족들 어려움 외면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소돔성 <clears throat> 사람들도 롯의 이 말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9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가라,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 하는지라. 소돔성 사람들이 우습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거룩하지도 못하면서 거룩한 척 한다는 거예요. 롯의 딸들의 예비 사위들도 롯의 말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천사들이 소돔성을 멸망시키겠다고 말하고 롯의 가족들 데리고 빨리 떠나라고 말했습니다. 롯은 결혼할 예비 사위들에게 가서 이렇게 전합니다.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을 떠나라. 그러면 일어나 떠나야 되지 않습니까? 장인어른이 얘기하는데, 그런데 사위들은 농담으로 얘기했다고 했습니다. 아유, 우리 장인어른 농담도 잘하시네 하고 웃었다는 것입니다. 롯의 말을 우습게 여긴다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겁니다. 하나님 경고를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롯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 사윗감을 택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듣고도 웃어 농담으로 치부하는 이런 자들을 택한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자녀들 결혼할 텐데 누굴 택해야 됩니까? 그런 자들에게 자기 딸을 시집 보내려고 한 롯입니다. 아브라함에 속한 믿음의 사람들 중에 택하면 되잖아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간 길과 완전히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 롯은 사윗감을 소돔성 사람들 중에 택하려고 했을까요, 여러분? 당연합니다, 여러분. 쾌락과 부를 위해서 소돔성에 뿌리 내려야 되잖아요. 자기는 나그네잖아요. 그러니까 이 연고가 없잖아요. 이 연고 있는 사람들과 결혼함으로 인해서 뿌리 내리고 싶다는 거예요. 롯 자신이 죄와 적당히 타협하며 살았기에 그의 말은 예비사위들에게도 농담처럼 들린 것입니다. 그는 가까운 가족에게조차 자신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지 않은 거예요. 전도하지 않은 거예요. 아브라함이 기대했던 의인 10명 중에 포함될 수 있었던 그 가족들에게도 말하지 않은 것입니다. 둘째입니다. 롯의 아내입니다. 이 뒤돌아본 자입니다. 세상의 가치에 사로잡힌 신앙인입니다. 천사들은 소돔성에 들려온 부르짖음이 사실이라는 사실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막 사람들이 와서 자기와 상관하겠다고 떠들어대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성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했다고 이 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롯에게 빨리 소돔성을 떠나서 산으로 피신해라 꼭 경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롯이 머뭇거렸습니다, 여러분. 16절에 보면은 롯이 지체하자 천사들이 그의 손과 아내와 두 딸의 손을 붙잡고 억지로 성 밖으로 끌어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롯이? 하나님께서 빨리 떠나 살라고 경고했는데도 지체하는 거예요. 천사가 억지로 억지로 끌고 왔다는 거예요. 제가 만약 하나님 같으면 이 믿음 없는 자야 하고 한마디 했을 것 같습니다. 꾸짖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정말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책망하지 않고 그저 롯의 손을 잡아서 성 밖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롯이 지체했을까요, 여러분? 그가 아브라함을 떠나 소돔에 간 이유, 부와 출세였습니다. 그 바람대로 소돔 성문에 앉을 정도로 출세했습니다. 그리고 대단한 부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가 신앙 희생이었습니다. 이제 소돔성이 멸망당하게 되자 그가 이룩한 부, 명예, 이 모든 이룩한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예요. 멋진 집, 재물, 화려한 옷, 도시 문명에서 산 교양과 품격, 성문에 앉을 수 있는 지도자의 자격, 이 모든 것이 꿈처럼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체한 것입니다. 너무 아까운 거예요. 너무 미련이 <laughs> 남는 거예요. 롯조차 이 정도 신앙이었는데 그 아내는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이 아내는 세상적인 가치에 꽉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자분들이 물질적인 안정과 화려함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쉽습니다. 롯의 아내는 천사의 경고를 들었지만은 마음속으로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야, 이 어떻게 모은 재산인데 남편과 어떻게 얻은 이 사회적 지위인데 어떻게 내가 사모님이 되었는데, 사모님 소리 듣는데, 우리 교회 사모님들은 다릅니다. 네, 우리 사모님들은 이렇게 떠나라면 다 떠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롯의 아내는 지금 정문의 지도자 아래 사모님 소리 듣거든 지금. 근데 지금 어떻게 얻었는데 떠나라는 거예요 지금. 이 모든 것을 현실을 내려놓아야 된다. 현실 앞에서 그녀는 하나님 말씀보다 소돔의 쾌락의 문화와 물질이 더 크게 보였습니다. 마음을 확 사로잡았어요. 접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신앙 선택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선택입니다. 늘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 어제도 선택했는데 오늘도 선택해야 됩니다. 내일도 선택해야 됩니다. 늘 신앙 선택해야 됩니다. 엘리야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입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여러분, 이 신앙의 선택입니다. 우리도 오늘도 이 선택 앞에 섰습니다. 내일도 서게 될 겁니다. 늘 서는 거예요. 롯은 머뭇거렸지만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내는 머뭇거린 것이 아니라 바알을 포기하지 못했습니다. 멸망할 소돔을 택한 것입니다. 그 결과는 명확합니다. 26절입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다. 하나님 심판받은 것입니다. 롯은 자기의 아내에게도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제대로 전하지 않은 겁니다.
자기 부인에게도 신앙 전수를 하지 못한 거예요. 가족 중에서 남편이 믿고 아내가 믿지 않을 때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이 남편이 믿고 아내가 믿지 않는데 아내 복음 전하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특히 아내가 믿지 않을 경우 남편은 여러분 그 아내의 영향력을 도로 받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서로 대화를 할 때 결국은 하와의 말에 아담이 넘어갔지 않습니까? 결국 롯은 아내의 신앙을 전수하지 못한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하나님 심판받고 소금기둥이 되는 것을 눈으로 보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롯의 딸들입니다. 신앙 전수에 실패한 딸들입니다. 롯의 가정은 총체적으로 신앙에 실패한 가정입니다. 아내는 믿지 않았습니다. 남편인 롯도 믿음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자녀들이 제대로 신앙을 배울 수 있었겠습니까? 배울 수 없는 건 당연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자신이 보고 배운 그대로 말하고 행동합니다. 여러분, 신앙 전수는 여러분 교육으로 안 됩니다. 아카데미 하지 않습니다. 칠판 꺼내놓고 신앙 1, 2, 3 한다고 신앙 전수가 안 됩니다. 신앙 전수는 집에서 엄마 아빠가 <laughs> 하는 거 보고 그대로 따라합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신앙이 전수되는 거예요. 롯의 두 딸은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받지 못했습니다. 소돔의 타락한 문화에 그냥 그대로 노출시켜야 돼요. 노출해서 자란 거예요. 소돔의 멸망을 직접 목격한 그들은 극심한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하나님께서 막 불로 심판하는 것을 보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혀버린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내면 속에 있는 감춰진 죄의 본성들이 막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롯과 함께 동굴로 피신한 두 딸은 아버지 없는데 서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31절 32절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여러분, 또 이것은 또 무슨 말입니까? 한번 읽어도 또 모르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란 말입니까? 그럼 실제로 이 롯의 두 딸들은 자기 말대로 아버지 롯에게 술을 먹이고 동침했습니다. 패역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이런 소돔의 타락한 성문화가 이 두 딸들에게 내면 깊이 뿌리내리고 있음을 우리가 보여주는 것입니다. 롯조차 내 딸들을 데리고 가서 마음대로 해도 된다, 성폭행해도 된다고 막 내줬잖아요. 간음해도 된다. 근데 정작 자기가 자기 딸들을 자기 딸로 간음.
너무 비참하지 않습니까? 그 결과 두 딸은 자식을 낳았습니다. 모압 조상이 되었고 작은 딸이 낳은 자식은 암몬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 두 민족은 훗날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었습니다. 롯은 자신의 딸들마저 신앙으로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가정 안에 복음이 실종되었고 그 결과는 비극적이었습니다. 신앙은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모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면 자녀는 신앙을 배울 수 없습니다. 롯의 가정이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소돔성을 멸하고자 했습니다. 하나님 기준으로 볼 때 이곳에 제대로 된 의인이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레미야 5장 1절에도 예루살렘 성에 의인이 한 명만 있으면 멸하지 않겠다고 했잖아요. 소돔성에 암만 뒤져도 의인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롯과 그의 가족들을 구해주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명을 구해주셨습니다. 지체하는 롯의 손을 억지로 잡고 끌어서 성 밖으로 끄집어내 주셨습니다. 믿음이 없이 머뭇거리는 중심 없는 신앙인 롯을 왜 구원해 주셨을까요, 여러분? 왜 롯을 구해준단 말입니까? 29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는 머뭇거렸고 침묵했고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기억한 거예요. 아브라함의 언약과 중보기도를 기억해서 롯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우리는 <clears throat> 복음의 본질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사 우리를 심판에서 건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복음을 좀 전하고 믿지 않는 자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해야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지옥 심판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전도하고 침묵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소돔성의 멸망이 먼 훗날에 먼 예전 이야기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은 곧 우리 앞에 닥칠 미래입니다. 현실입니다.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는 심판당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한 사람이라도 더 전도해야 하는 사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가능하면 가까운 사람들 전도하십시오. 내 가족들, 이웃들 전도하십시오. 내 아내 전도하십시오. 내 남편 전도하십시오. 여러분, 아직은 은혜의 때입니다. 점점 여러분 은혜의 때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해도 안 듣습니다. 이제 아무리 목이 터져라 전해도 외면합니다. 지금 그래도 은혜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도 건져내십니다. 몇 명이라도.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마음을 열어 교회 나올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아직까지 역사하십니다. 강하게 역사하시면 어떠한 사람이라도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은혜의 때가 지나면은 심판이 시작됩니다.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주님께 인도하는 우리 푸른숲교회 성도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